이번 시간은 윈도우 전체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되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설치뿐 아니라 맥스 작업을 하다 보면 이미지를 viewport로 드래그하거나 또 스크립트를 viewport로 드래그해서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설치가 되지 않거나 이미지를 드래그했을 때 viewport에 아무 변화가 없다면 관리자 권한을 얻지 못했기 때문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관리자 권한을 따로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하기도 하는데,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윈도우 전체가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되도록 하는 거죠. 생각보다 쉬운 방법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세팅해 놓고 실행되지 않던 그런 작업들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폴더를 하나 실행한 다음에 폴더의 경로에서 regedit을 실행합니다. Regedit이라고 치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registry 편집기가 뜨게 되는데 일일이 찾아 들어가기가 어렵겠죠? HKey_LOCAL_MCHINE을 선택한 다음에 뒤쪽에 경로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입력되면 해당하는 폴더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 EnableLUA라는 명령어를 더블 클릭합니다. 기본으로 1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숫자를 0으로 고친 다음에 확인합니다. 이제 윈도우를 다시 시작하면 윈도우 전체가 관리자 권한을 얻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실행되지 않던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고 viewport로 이미지를 드래그하거나 스크립트를 드래그해서 설치하는 것들이 가능하게 되죠. 혹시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 방법으로 해결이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